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황운소 잔치로 준비해 봤는데요. 단왕두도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다음 주에 한 번 더 할까 뭐 그런 정도고요. 저 또 칠보산반화 대물 신상품, 그리고 백산 신상품, 장원판 백화, 그리고 수원홍, 이 수원홍의 진면목이 나타났어요. 자, 오늘 아주 내용이 풍성할 것 같은데요. 시간이 어떻게 될지 촉박한데 좀 빨리 가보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는 황운소예요. 황운소 자기 참 고만고만한데 한 화분인가 두 화분 정도 더 있는데 아마 어쩌면 이게 오늘 마지막 황운소 잔치일 것 같고요. 이제 정식으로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저 뒤에 단왕두도 두 화분 정도인가, 작은 말씀을 드려 두 화분 정도가 나올지 안 나올지 그런 정도고요. 저것도 이제 그 증식 들어갔고요. 동방소? 동방소 어떨지 모르겠고요. 자, 그런 거 참고하셔야 돼요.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협박하는 게 아니고요. 절대로 아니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 마지막 기회로. 대신에 오늘 뭐 그리 너무 비싸게는 안 할 거예요. 가격이 원체 높아가고 있으니까 이 황운소 다시 뜰란이거든요. 예, 1번 황운소. 황운소 설명을 더 드릴까요? 예, 수태만 얹어놔도 저온 처리만 잘 되면은 지가 알아서 때가 되면은 기온이 올라가면서 잘 발현해 준다고. 올해 사진 저거 다른 분이 피우신 건데도 저렇게 피우신 거거든요. 누구나 다 저렇게 피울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틀림없이 저렇게 멋진 황운소가 등장할 겁니다. 곧 머지않아. 예, 1번 황운소 자기 굉장히 좋아요. 두 촉. 2번, 3번보다 촉수는 한쪽이 좋아. 오히려 글쎄요, 이게 어떤 게 더 좋아요? 좀 그런데 운 좋으신 분, 빨리 보신 분 1번 황운소 20만원입니다. 그리고 2번, 3번은 세 촉인데 저쪽 4번, 5번도 세 촉인데 4번, 5번에 비해서 조금 뭐 뒤촉이 그렇다든가 전인촉이 좀 약하다든가 좀 그래서 조금 약한 듯해요. 그래서 2번 황운소 세 촉 요거는 23만원이고요. 3번 황운소 세 촉 뒤쪽 좀 흠잡아서 요것도 23만원입니다. 그리고 4번, 5번, 4번, 5번, 5번이 조금 더 좋은 듯도 하고 도낀 객긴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4번 황운소 요거는 25만원이고요. 5번 황운소 요것도 25만원입니다. 이로써 이제 황운소 잔치는 끝내고요. 뒤에도 내용이 더 풍성해집니다. 6번은 만물, 6번은 만물 자기 굉장히 좋으네요. 한촉이긴 한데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만물 중에서는 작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얼마 없는 것 같으시고요. 6번 만물 촉당 요새 얼마가요? 아주 이거는 오히려 1월화보다 요게 가격이 더 나은 것 같던데요. 작도 괜찮고요. 네, 6번 만물 요거는 8만원 가겠습니다. 10만원 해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그 3.1절 때문에 택배를 내일 수요일은 붙일 수 있고 목요일날은 택배를 못 붙여요. 그래서 좀 더 복습 없이 오늘 거의 끝내려고 의뢰인께 이해를 구하면서 조금 다소 저렴하게 하는 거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요. 예, 6번 만물 8만원이고요. 다음 7번 8번 단왕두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고요. 아니면 잘하면 다음 주에 한두 화분 정도 나올까 말까. 그러면은 10월달 이후에나 구경할 수 있어요. 요 황운소도 그렇고요. 네, 7번 단왕두 여배로도 금상을 수상했었고요. 화해로도 금상인가 그거 그리고 수상해서 어쨌든 햇볕을 잘 주면 나사지도 잘 들어가는 멋진 단엽에 나사지 두 알을 피우는 명품 단왕두. 이것도 이제 곧 뜰 거예요. 아마 꽃도 곧 등장할 때 되어가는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서서히 대중화되면서 아주 유명해지는. 근데 아직까지는 단왕두 구하기 쉽지 않을 거요. 이제는 더 귀해졌어요. 이제. 예, 7번 단왕두 지난번 가격과 비슷하게 7번 단왕두 25만 원이고요. 8번 단왕두 지난번에 4촉짜리 30만 원짜리 그거하고 어떨까요? 비슷비슷한데요. 4촉이 똑고르게 그렇고 저기 신화도 하나 달렸어요. 그럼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아닙니다. 오늘 조금 저렴하게 8번 단왕두는 30만 원이고요. 이제 요거 다시 소개시켜 드려야죠. 요게 칠보 산반화라고 무명 산반화인데요. 사진 보셔요. 명품 산반화입니다. 몇 번 안 했고요. 그때는 이제 그 상작 위주로 해서 촉당 한 50만 원 정도. 무늬도 뭐 아주 화려하게. 저게 흠 같으죠? 아니에요. 저런 사피 비슷한 산반 무늬예요. 백월로 쫙 있죠. 저게 소멸돼서 그렇고 지난번에 했던 거는 작도 좋으면서 산반 무늬도 좋았었어요. 그때 50, 그 다음에 자기 조금보다 약간 약한 듯한 거 촉당 40 정도 그렇게 나갔거든요. 그리고 이걸 구해달라 그랬는데 좀 그때 당시에 상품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안 주셨고 오늘 요거 주셨는데, 야, 한 1년 전에 비해서 지금 난 가격이 얼마 떨어진 걸까요? 좀 많이 떨어졌죠. 그때 이제 40짜리보다도 요게 촉이 좀 더 약하긴 약해요. 그러면 반으로 때려서 20, 그리고 이제 또 자기 좀 적이니까 그거까지 해서 촉당 10만원씩 요 칠보 산반화 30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산입니다. 백산에 대해서도 좀 얘기가 많아요. 저 사진 보실래요? 저게 어느 전국대에서 특별대상인가 하셨다나?
백화, 백화. 꽃이 상당히 좋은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났죠. 가격 촉당 1,000만 원 달란답니다. 대신에 또 등록할 수 있는 권한까지 하면은 촉당 3,000원이에요. 등록할 수 있는 권한이 그렇게 센가요? 그건 뭐 아니라고 치더라도 촉당 1,000만 원인데 줄 서 계시나 봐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 이 백산 저 사진 어때요? 전체 사진은 죄송하지만 가짜 난이 유통될 거가 우려가 돼서 안 된다고는 전혀 장담할 수 없거든요. 마침 올해 그 개화하는 개화 과정 중에 사진이 있나 봐요. 저 사진 보셔요. 색감이 어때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꽃이 그 부판들이 이 엄지손가락 마냥 뭉툭한 게 이렇게 그냥 뭐 후육질이 아주 대단하대요. 그냥 피워보신 분만 아시는 건데 우리는 아직 보지 못했지만 실제 그렇고, 저게 이제 성촉으로 다 자라면 12cm까지인가 자란대요. 배불띠로 12cm까지 자라고, 아주 뭐 나사지는 없어도 대단한 서산반. 나올 때는 100 서산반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서산반으로 출하해가지고 또 이렇게 되나 봐요. 이거 지난번 거보다 작이 좀 더 좋은데요. 지난번은 요거보다 좀 작은 거. 가격은 지난번에 대충 책정해 놓으신 거 말씀드렸죠. 아까 그 백화처럼 그렇게 불러도 되는 아닌데, 실제는 그렇게는 안 하시고 뭐 다른 분들한테 좀 빨리 대중화 시켜서 그렇게 해보시고자 해서 하작이 촉당 100만 원, 중작이 200, 상작이 300 그 정도로 해놨고, 그 작에 따라서 조금 가격 차이는 있겠죠. 또 한 가지 말씀 더 드릴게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계통에서 한 45년 뭐 그 정도 하셨다니까 다 알고요. 그런데 저 백산은 정말 좋은 꽃이라고 하셔요. 그리고 일반 캡처리나 해서 나오는 색이 아니라는 거죠. 저건 그 산반이 있어야 저 정도 색이 나오는 거지 하면서 아주 감탄을 만날 적마다 해요. 자주 만나는데 그만큼 저 백산은 명품입니다. 그리고 지난 거보다 자기 훨씬 더 좋죠. 그리고 매주 흔하게 나올 날은 아니고요. 첫 번에 말씀드렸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이제 요 친구는 좀 자기 지난 거보다 좀 좋아서 강추드리고 싶었는데요. 세촉이에요. 세촉이니까 300이죠. 요 전인동에 세력 받았으니까 금방 받을 것 같고. 여러분들 저 화려한 저 백화, 장원판 백화 피워보고 싶으신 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뭐 상자가 하면 돈이 뭔지 어마어마하니까 그렇죠. 요거 어떠셔요? 잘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수원홍이에요. 수원홍. 이게 수원홍인가요? 저 등록 사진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제 수원홍을 여러 번 해봤었어요. 여러 번 해봤는데 저 등록 사진이 보면 저런 화형에 좀 찌들한 저런 화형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화형이 좋잖아요. 화형이 아직 좋고 아직 만개가 된 게 아닌데, 요거는요, 우리가 보통 그 수원홍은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지만 자홍화라고 많이들 하셔요. 근데 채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물론 저온 처리는 필수입니다. 어제 그저께 그러니까 제가 그 발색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개 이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입동을 기준해서 그냥 저온 처리 들어간다고 보고 입춘에 끝난다 그래요. 그럼 거의 그게 한 45일 정도, 아니면 이제 조기 저온 처리는 동면은 거의 뭐 한 65일, 70일 시킨다고 하시고요. 난 발색 관리하는 걸 입동부터 입춘까지 한다, 뭐 그런 식이시고요. 이분은 유리온실이에요. 유리온실이니까 자외선을 비롯한 모든 색화에 필요한 그 빛, 그런 것들이 자외선을 비롯한 그런 것들이 다 거의 잘 들어온다 그런 얘기죠. 비닐하우스에서는 아마 요 정도 색감 나오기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 가닥 그 지인형님께서 피워왔는데, 그러니까 좀 뭐 핑크색 선, 뭐 분홍색 선이 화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 그런 선에 이제 어떤 그 희한한 산에서 피는 그런 도홍화 뭐 그런 정도 피워져요. 그러니까 아마 이 수원홍은 유리온실에서 피워야 이런 정도 생각이 나는 것 같고, 요거는 화통 처리가 된 거고요. 다음 12번 요거는 수태만 덮어줬다가 이제 벗겨준 거라는 거죠. 이러면 이것도 이제 색이 저 11번처럼 저렇게 되지는 않을 거고, 이것도 색이 잘 나올 거고, 어떠셔요? 이런 꽃 한번 여러 방 달아서 전시에 한번 출품하면은 어떠시겠어요? 수원홍 다시 뜰 것 같아요. 이 사진으로 말미암아 수원홍 다시 뜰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명명유래가 수원에서 제일 가는 홍화가 되라고 그래서 수원홍이라고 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때 당시 처음에 이런 색감의 그 수원홍이 등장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기도 했었나 봐요. 참고하시고요. 그렇지만 요즘 현실 감안해서 요 수원홍도 여러분이 아시는 것이 아닌 진짜 멋진 수원홍. 요즘에 최소한 촉당 10만 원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만한 수원홍 찾기 힘드실 거요. 한번 해보시고 싶다, 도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12번 수원홍 요건 촉수가 굉장히 많아요. 촉수가 굉장히 많아요. 열 몇 촉이에요. 그리고 이제 확실하게 아십시오. 수태만 덮어놓으면 요 정도, 유리온실에서 수태만 덮어놓으면 요 정도 나온다. 그러니까 이제 직광을 아마 그 차가운 데서 주우면은 저 11번처럼 아니면 그보다 더 좋은 색깔이 유리에서도 한 80% 정도만 투과된다고 그 교수님께서 그러셨던 것 같은데, 하여간 그 찾으면 더 멋있는 꽃이 될 것도 같아요. 요거는 촉수 많은데 요거는 50만 원 같게요. 그리고 이제 저쪽 꽃안단 수원홍, 수원홍 저건 뭐 작도 좀 그렇죠. 촉수는 다 촉이니까 4만원에도 20만원인데 오늘에 빌어서 저건 아주 저렴하게 드릴게요. 13번 수원홍, 꽃 안 달린 수원홍, 저건 15만원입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수원홍 다시 보셨죠? 그리고 저 백산 앞으로 분명히 뜰 겁니다. 눈여겨봐 주시고요. 칠보산반화 그렇고요. 아, 아쉽다. 황운소 단왕두 구경하기 좀 어려워졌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